스님 뭐 하세요?
네, 창포를 자르고 있습니다. 창포꽃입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데 창포를 자르세요?
오늘이 단오날입니다. 단오는 어, 사 대 명절 중에 한, 하나고, 창포를, 이게 창포거든요.
오, 예, 창포예요? 예.
예, 이걸 이파리를 삶아 가지고 머리를 감고 댕기를 꽂고, 향기로운 풀이 댕기예요.
음, 그렇죠. 어, 댕기라고 풀이 있어요?
예, 댕기풀 이따가 꽂고, 그리고 어, 어, 액난을, 나쁜 기운을 쫓아내고 밝은 기운으로 행복하게 살자.
어, 예. 음, 아, 창포물로 머리 감고, 댕기 꽂고, 이러면 이제, 음, 그런 날이네요.
그래서 예, 머리 감고 건강, 예, 부정을 치우고. 그래서 이게 꽃을 지금 저 요양원에 계신 노보살님들 보내드리려고요.
예. <laughs> 아이고, 건강을.
건강을 기원하면서 창포를 자르고 있습니다.
에, 예. 어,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잖아요. 그죠?
네.
예, 오늘 하루 또 얼마나 즐거우실까. 거기 열네 분의 예, 예, 어머님들이, 예, 어머님, 아버님들이.
자, 이게 창포꽃 열네 분들, 어, 노보살님들을 위해서 이 정도면 됐겠지.
예. 아이고.
거기다가
오, 아, 이게 댕기풀이에요?
향기로운 댕기풀이에요. 댕기. 예.
오,
댕기를 꽂아야 부정이 도망간대.
예.
아, 그게 공기예요?
예, 댕기요.
아유, 스님 아주 꽃, 꽃을 든 남자.
예, 이게 댕기.
<laughs> 꽃을 든 스님. 예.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예.
올라갑시다.
아이고, 여기저기 구석구석 이 청평하면은 맑은 물 흐르는 꽃나무 울타리.
응, 응, 응. 꽃나무 울타리 세상. 창포.
그렇지요. 예.
겨울에도 창포.
예. 여기저기 그냥 그야말로 꽃나무 울타리예요.
응. 네. 저기도 창포.
아이고, 귀한 꽃인데 이렇게.
예. 이제 요양원에 계신 우리 한만희 어머니를 비롯해서 친구분들 열네 분의 건강과 그 주인공의 행운을 발원합니다.
예, 열네 분, 예, 어머니 아버님들.
모든 아픈 액난은 물러가고 항상 마무리, 인생의 마무리도 즐겁고 행복하게 전달해 주시오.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어.
아이고, 스님의 고운 마음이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고맙소. 어. 네, 고맙습니다.
<laughs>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노보살님들이 계셔서 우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사랑스러운 할머니요, 자랑스러운 어머니였고, 어, 그 어머니들 희생으로 우리가 잘 살고 있습니다. 은혜를 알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눈물 납니다. <laughs>
어머니의 은혜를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봅시다.
고맙습니다. 잘 전달하겠습니다.
네. 장미도 있어. 여기 장미도 안
아, 이 선생님, 이게 창포물이네요? 아.
찾아가줬는데
사장은
너무 얇아가지고 애기가 말았어 입술이.
그러니까 저기 길 따라서 이제 저기
뭔지는 모르지만.
그러니까 어머니, 어머니 머릿결 좋아지시고, 그, 안 좋, 안 좋은 일 다 없애라고 그냥 이렇게.
원래 시켜줘서 다 살아버리네.
이게 단오날이 저기 사 대 명절이래요, 우리나라. 굉장히 귀한 날인데,
일단 일단 가볼게요.
창포물에다가
아니, 오늘은 못 가.
머리 감는 날이.